기아 스포티지 2026 새로운 기능은 2026 기아 스포티지는 새롭고 논란이 적은 외형을 갖췄습니다. 2025 스포티지의 부메랑 모양의 악센트 조명과 낮은 헤드라이트는 다른 기아 차량과 어울리는 보다 전통적인 전면적 특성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스포티지의 중간 단계적 변신에는 새로운 스티어링 휠, 대시보드, 듀얼 12.3인치 파노라마 화면이 포함됩니다. 기아는 스포티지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격 주차 지원, 향상된 고속도로 주행 지원 운전자 보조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2026 기아 스포티지의 가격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3만 달러에서 41,000달러 사이입니다. 스포티지는 전륜 또는 사륜구동 187마력 2.5리터 4기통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제공됩니다. 더 강력한 하이브리드도 있지만 별도로 평가합니다. 스포티지의 성능은 결코 강점이 아니었고 주행 역학보다 편안함과 예측 가능성을 계속 우선시합니다. 스포티지의 정확한 조향과 적절한 섀시 견고함은 가장 흥미로운 소형 SUV는 아니지만 활기찬 주행을 즐겁게 만듭니다. X라인 trim은 소형 유태의 오프로드 스타일을 제공하지만 엑스프로 trim에는 어려운 지형을 처리할 수 있는 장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주행 모드와 검은색 17인치 휠, 전지형 타이어가 있습니다. 테스트 트랙에서 하이브리드가 아닌 스포티지는 60마일 per hour에 도달하는데 9.1초가 걸렸고 하이브리드는 7.4초가 걸렸습니다. 사후마켓 트레일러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있어야만 기아 스포티지는 2,500파운드를 끌 수 있습니다.